안녕하세요. 주소남 김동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부천역 초역세권의 현장인 아파트와 오피스텔 현장 두 동을 갖고 왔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인테리어와 다양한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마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인근에 다양한 인프라와 상권이 있어서 생활하시기 정말 좋아 보이는 그런 현장입니다. 아파트는 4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피스텔은 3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문 3개로 되어 있는 신발장 먼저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매립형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자주 챙기실 물건들 보관하시기 정말 좋아 보입니다. 바닥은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기도 정말 용이해 보이고요. 바닥은 이렇게 미끄러움 방지 타일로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일괄 소등 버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검은 색깔 슬라이드 중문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보이는 메인 화장실인데요. 메인 화장실 사이즈가 정말 좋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샤워 공간에서 이렇게 조그마한 풀장을 하셔도 정말 좋아 보이는 그런 공간으로 보입니다. 네, 화장실을 나오셔서 마주보는 벽으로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 사이즈 역시도 정말 좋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책상과 수납장을 놓았는데도 여유 공간이 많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뭐 침대를 놓고 장을 놓으셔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창문도 이렇게 크게 아주 시원하게 잘 되어 있어서 채광도 좋고 환기도 좋은 그런 창문이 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방으로 나와서 이렇게 보이는 이렇게 대면형 구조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주방을 보시면 주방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 비스포크 3종, 4종까지 구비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역시도 잘 되어 있고 쪽 보시게 되면 3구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이렇게 기름 잘 안 묻는 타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역시도 크게 잘 빠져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해서 수납하시기도 정말 좋아 보입니다. 색도 상부장과 하부장 색깔을 다르게 해서 지루하지 않게 잘 하셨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밥솥 자리도 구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식탁 자리를 아일랜드 식탁으로 아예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4인용, 5인용까지도 가능한 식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쪽으로는 식탁 등 이쁘게 아주 LED 식탁 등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바로 거실이 보이는데요. 거실 사이즈도 정말 좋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은 4m에서 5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파 자리도 6인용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입니다. 천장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LED 이쁜 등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 밝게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아트월 자리는 베이지 색깔 나는 대리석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또 차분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곳도 사이즈가 정말 괜찮아서 대형 TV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요, 통베란다식으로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꾸며놓기를 바닥이 이쁘게 인조잔디와 나무 데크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것도 옵션으로 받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제가 챙겨보겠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막힘없는 전경이 있는 창문이 크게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요. 채광도 좋고 바람도 잘 들어오는 그런 창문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한쪽으로는 수전과 이렇게 보일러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이곳도 세탁 공간 및 보일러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과 맞닿는 이 벽으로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 역시도 정말 좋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 방으로 사용하시기도 손색 없는 그런 방으로 보이고요. 여기 역시도 뭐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아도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 구비하시기 좋아 보입니다. 창문 역시도 아주 시원하게 잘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곳곳에 이렇게 전기 콘센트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메인 안방이 있는데요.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사이즈도 정말 좋죠. 이렇게 부부 침대를 놓아도 이쪽에 공간이 또 있어서 여기다 화장대를 놓으셔도 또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가구를 배치하기도 정말 좋아 보이고요. 침대 쪽으로 창문이 잘 뚫려 있기 때문에 햇빛도 침대로 잘 들어오고 환기도 정말 좋은 그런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부부 욕실 사이즈도 정말 괜찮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및 샤워 공간이 있고요. 변기와 세면대, 거울 수납장까지 아주 완벽한 구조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부천 초역세권 현장인 아파트 및 오피스텔 현장에 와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주변의 인프라가 너무 좋은 그런 위치에 있고요. 인근의 상권과 다양한 인프라가 있어서 사용하시기 정말 좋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도 방들 사이즈가 정말 잘 빠져 있고 인테리어 역시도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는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파트 세대는 4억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피스텔은 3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메리트 있는 아파트 및 오피스텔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